네, 박홍배 의원님.
네, 더불어민주당 박홍배 의원입니다. 지난 국정감사 이후에 쿠팡 청문회 개최 국민청원 외에 또 한 건의 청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용노동부가 하이브를 일자리 으뜸 기업으로 선정한 것과 관련해서 이를 취소해달라는 청원이 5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지난 국정감사에서 저는 고용노동부의 하이브에 대한 일자리 으뜸기업 선정에 문제가 있고 취소 사유에 해당이 된다라는 점을 지적을 하면서 취소 결과를 의원실로 보고해 줄 것을 요청을 했지만 고용노동부는 진정이 제기되어 있다며 조사 후 보고하겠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어떠한 보고도 없었습니다. 저희 환경노동위원회뿐만 아니라 문체위 국정감사에서도 이 하이브의 내부 문건이 공개돼서 파장이 일었었는데요. 이 하이브 임원용 보고서라는 업계 동향 리뷰 자료에 따르면 심지어 다른 기획사 아티스트에 대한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외모 품평 그리고 부적절한 표현들이 가득합니다. 차관께서 이 자료 보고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바로 일자리 으뜸기업 선정 철회 사유 중 하나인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언론 보도, 소송, 민원 제기 등 논란이 있는 경우에 해당하는 또 다른 근거에 해당이 됩니다. 하이브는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도 아무런 대처도 없었고 고용노동부는 이를 묵인하면서 시간만 끌고 있는 것을 국민들께서 지켜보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위원장님께서 노동부의 일자리 으뜸기업 등 각종 우수기업 제도 전반에 대한 점검을 한번 제안을 해주시고 또 하이브에 대한 국민청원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 요청에 대해서 국회가 응답할 수 있도록 위원회 차원에서 이 부분을 꼭 확인해서 제대로 취소될 수 있도록 챙겨봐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하이브에 관련해서 지금 청원이 국회로 5만 명 정도 왔는지 부분은 아직 제가 우리 환노위에 아직 전달받지 못해서 좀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어쨌든 우리 청원법에 우리 청원과 관련된 절차에 따라서 처리하겠다 말씀드리고, 관련해서 아까 그 일자리 으뜸기업 선정 과정에 관련된 문제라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여야 우리 간사님들하고 좀 처리 방안을 논의해서 추가적인 보고를 좀 받고 또 처리 방안을 좀 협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